정말 동남아시아에서 떼돈 버는 사람들이 많아진 이유. 우리나라와 해외의 시세 차익을 이용하는 게 글로벌 셀러예요. 그래서 해외에서 좀 잘 팔릴 만한 상품을 찾는 법 제가 오늘 제대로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 다이슨 에어랩이 우리나라에서는 45만 6,010원에 무료 배송에 판매를 하고 있죠. 근데 이 다이슨 에어랩 쇼피에서도 판매하나 제가 검색을 해봤어요. 쇼피 인도네시아에 판매를 하나 봤더니 이 스타셀러가 다이슨 에어랩을 판매하고 있고 이 제품을 998만 루피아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거를 이제 한화로 계산하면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한화로 81만 8천 원, 82만 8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배송비가 넉넉하게 4만원, 5만원 책정을 한다고 해도 시세 차익이 엄청난 걸 볼 수가 있죠. 분들도 처음에 동남아시아 시장에 우리나라의 판매 가격보다 40만원 정도 더 비싸게 판매를 하는 경우를 제가 봤었는데, 이러다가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더 셀러들이 들어가죠. 진입을 하죠. 진입을 하면서 조금 더 저렴하게 저렴하게 상품을 등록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저마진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이런 제품들을 좀 빨리빨리 찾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네, 굉장한 마진율이죠. <laughs> 이런 제품들을 좀 잘 찾으시는 게 상품을 잘 판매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우리나라에서 잘 판매되는 제품 중에 해외와 한번 가격을 비교를 해보시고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높은 마진율을 볼 수 있는 상품들을 찾아보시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나라에서 핫한 그 드라마들의 아이템, 그 주인공의 아이템들을 판매해 보시는 거. 첫 번째는 이제 시세 차익이고, 두 번째는 이제 새로운 상품을 그 나라에 없거나 그 나라보다 저렴한 상품을 판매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 두 가지 사례를 보여드렸어요. 네, 앞으로도 해외 판매에 또 도움되는 내용 가지고 찾아올게요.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